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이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이라는 제목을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골로새 교회에 들어와 있는 이 영지주의라는 이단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영지주의라는 표현은 없습니다만 그들이 주장하고 있는 이 육체라고 하는 어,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어 만든 우리의 이 육신, 육체를 하찮게 여기고 영적인 것을 추구하는 이 어, 사람들을 향해서 이 육체가 그렇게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그 육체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고 하는, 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이 하나님의 아들이 어떤 육체만을 빌려서 오신 분이 아니라 그 몸이 진짜 사람으로서 또 하나님으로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이제 계속해서 변증을 하고 있는데, 오늘 이 본문에서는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그 전에 그리스도의 할례라는 말씀을 우리가 같이 나눴죠. 그래서 우리들이 그리스도와 함께 장례를 지냈고 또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우리가 함께 일으킴을 받았다. 부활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자, 이제 십삼 절에 보면 이제 계속해서 어, 사도 바울이 어, 위에서 말한 이 에, 그리스도의 할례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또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는 본문인데요. 자, 십삼 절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자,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의 상태, 어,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의 상태가 어떤 상태냐? 바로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였다는 거예요. 이 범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음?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밖에 있었기 때문에 어, 그들이 행하는 모든 일들이 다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죄로 죽은 거죠. 죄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모습이 옛 우리의 옛사람의 모습이란. 그리고 범죄와 더불어 육체의 무할례자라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음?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 육체의 무할례자. 자, 이 육체의 무할례자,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라는 이 표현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지금 이 너희는 지금 이 골로새 교회를 향해서 가리키는데 이 골로새 교인들은 유대인이 아니잖아요. 음? 이 어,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는 유대인과 이방인이라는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 무할례자, 아직 할례를 받지 못한 이 사람들은 이방인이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직 이 은혜를 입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에 죽었던 너희라는 표현은 바로 하나님의 그 은혜 속에 아직 들어오기 이전에 자연의 모습, 죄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 모습을 가리켜서 여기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해 내지 않았다면 이 땅의 모든 사람들, 뭐 유대인들을 포함해서 이 이방인들조차도 다 그들의 죄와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지만, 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음? 죽었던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미 죽었던 이 사람들, 죽은 게 육체적인 죽음이 아니라 영적인 죽음을 말하는 거예요. 죽었던 그들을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셨고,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어떤 자격이나 우리의 어떤 힘이 필요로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음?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원수 되었을 때, 알지 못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살리셨고 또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셨다, 용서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게 은혜죠. 음? 우리가 어떤 공로나 수고와 노력으로 구원받았다면 그 구원은 은혜가 아니지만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절대적인 은혜였던 거죠. 자, 여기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다. 이제 사하셨다는 것은 용서하셨다는 말씀인데, 이 사하다, 사하다라고 하는 이 동사, 이 표현이 카리스조마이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이 카리스조마이라고 하는 것은 카리스라고 하는 말에서부터 나왔어요. 카리스라고 하는 건 은혜란 말이에요. 은혜. 그래서 카리스마 하면 은사가 되는 거고, 자, 은혜. 그러니까 이 사하다라고 하는 카리조마이라고 하는 건 뭔 말하냐면 은혜를 받은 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우리 편에서는 그 베푸신 은혜를 받은 거죠. 응? 그러니까 죄가 우리가 용서를 받은 것도 우리가 무슨 노력을 해서 우리가 무슨 받을 만해서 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를 받은 게 죄사함이에요. 카리스, 은혜. 은혜를 베푼 것을 우리가 받다. 사함을 받다. 응? 하나님 편에서는 사하셨고 우리 편은 그 사함을 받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사 절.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자, 지금 지우다, 제하다, 버리다. 어? 한 번만 써도 될 이런 의미 있는 단어를 셋으로 지금 이 용어를 바꿔가면서 강조에 또 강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우고, 제하고, 버리고. 음? 네. 자, 뭘 지우고 버렸습니까? 법조문으로 쓴 증서래요. 법조문으로 쓴 증서. 그런데 이 법조문으로 쓴 증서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끼쳤냐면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편에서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나쁜 거를 제하여 버리고 없애버리고, 어? 더 이상 우리가 그것에 거슬리고 넘어지고 불리하지 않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법조문으로 쓴 증서가 뭐냐라는 거예요. 자, 이 법조문이라고 하는 이 말은 이제 헬라어로 도그마라고 해요. 도그마. 도그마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어떤 법칙, 훈련, 명령, 법령 또 혹은 어, 교리 뭐 이런 말이에요. 이 도그마란 말이.
자, 이 법조문은 구체적으로 이제 구약에 있는 율법들, 명령들, 그런 하나님의 말씀들을 가리키는데 어떤 말씀을 가리키냐면 하나님의 율법 전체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제사법과 의식법. 음? 자, 구약에는 여러 제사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사의 형식이 있습니다. 또 제사의 어떤 그런 종류들이 있어요. 또 어떤 때는 어떤 제사를 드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죠. 그런데 이 모든 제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다 이제 소멸됐다는 거예요. 필요가 없게 됐다는 거예요. 제사가 왜 필요했냐면 죄인들이 하나님의 이 죄를 용서받기 위한 수단, 방법, 길이, 그게 바로 제사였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모든 죄가 다 사함받았잖아요. 은혜로 용서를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 제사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의식법이라는 건 뭐냐면, 자, 구약에는 어떤 음식을 먹어도 되고 또 그거 어떤 것은 부정하기 때문에 먹지 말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필요한 거지 모든 사람들에게 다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 우리를 거스리고 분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 음? 이와 같은 내용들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친히 못을 박으셨다는 거예요. 왜 못을 박습니까? 못 박힌다는 게 뭘 의미하는 건 말, 뭘 의미하는 겁니까? 죽음을 말한단 말이에요. 죽음. 음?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힌 게 장난이에요? 무슨 쇼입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십자가에 못 박힌 건 죽음을 의미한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예요. 돌아가신 거예요. 운명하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 십자가에서 예수님만, 예수님 자신이 십자가에 내어줌으로 돌아가셨는데, 죽음을 맞이하셨는데, 예수님의 그 죽음은 뭐로 의미하냐면 우리를 거스리고 분리하게 했던 이 도그마라고 하는 법조문으로 쓴 이 증서들, 이 내용들을 무력화시키고 모든 효력을 소멸 끝내셨다는 것을 표현해 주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십오 절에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자, 여기 통치자들과 권세들이라는 것은 이 영지주의자들이 얘기를 하는 어떤 영적인 그 높은 계급에 있는 그런 영적 대상들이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이 영지주의자들은 이 세상의 물질적이고 육체적인 건 하찮고 어? 가치 없고 아무것도 아니지만 영적인 것을 굉장히 숭, 숭고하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근데 영적인 것도 단계가 있고 레벨이 있어요. 응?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창조한 신이 있는데 우리가 말하는 그 하나님이 아니세요. 우리가 말하는 그 하나님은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다스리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근데 이 영지주의자들이 말하는 하나님은 아주 최고의 높으신 분은 그냥 그대로 그 존재 자체로 있고 그분이 자기보다 밑에 있는 신을 가지고 이 세상을 창조하고 또 그 밑에 있는 신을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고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통치자들과 권세들은 뭐냐면 창조한 신이 아니라 세상을 다스리는 신이란 말이에요. 응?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여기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어떻게 하셨어? 무력화하셨다. 무력화하셨다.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 영지주의자들이 주장하는 이 주장들, 주의들, 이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 교리적인 이런 부분들을 십자가를 통하여 그것들이 아무 의미가 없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습니다. 그러니까 육체에 대한 이해도 잘못하고 있고 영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이해를 잘못하고 있는 게 바로 이 영지주의자죠. 또 이제 뒤에 가면 천사 숭배가 나와요. 천사. 천사도 영적인 존재죠. 어, 그러니까 이 영적인 존재의 어떤 그런 단계, 레벨을 나눠가지고 그들이 거기에 맞는 숭배를 한단 말이에요. 음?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제목으로 드린 것처럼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건지신 거예요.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심으로 말미암아 영적으로 우리가 범죄와 무할례로 죽었던 우리들이 다시 살아난 거예요. 누가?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뿐만 아니라 우리들을 거스리게 만들었던 제사법이나 의식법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더 이상 따르지 않아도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완전하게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또 제사를 드리고 또 반복해서 제사를 드리는 이런 일들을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단번에 해결해 주셨고, 더 나아가 음? 영지주의자들이 생각하는 그런 어떤 영적인 그런 어, 존재들, 이런 통치자들, 권세자들이 있어가지고 세상을 다스리는 게 아니다. 음? 세상을 다스리는 것은 십자가에 돌아가셨지만 다시 부활하신 그분이 이 세상을 관장하고 통치하는 왕 중의 왕이시지 무슨 천사들이나 아니면 영적 존재가 세상을 다스리는 게 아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세상의 만물 만유의 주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거예요. 그리스도가 모든 것의 주요 통치자요 왕이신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것을 내세우거나 다른 것을 주장하거나 다른 것을 통해서 다스리고 역사한다는 것은 전부 다 잘못된 도그마, 교리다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고 우리가 죄인 되고 우리가 원수가 되었을 때 은혜로, 은혜로 우리를 사하시고 구원해 내신 하나님 아버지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 우리가 죽어야 될 그 자리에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면서 그 죽음을 맞이하심으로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부활에 참여할 수 있게 은혜를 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 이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삶 속에 힘들고 어렵고 또 아프고 괴로운 일이 있을 때 참고 기다리실 때 하나님이 주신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현충일, 나라를 생각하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 모든 영역 분야 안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쁘게 이 나라를 다스리고 영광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죽었던 우리들이 다시 살아났고 또 살아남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우리를 어, 거스리고 불리하게 했던 이런 법조문에 쓴 증서들이 다 파하여지고 우리가 새로운 하나님의 말씀의 법도를 따라 살 수 있도록 은혜 가운데 인도해 주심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 구원의 은혜, 은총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을 값지게 가치 있게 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돼서 교회와 가정과 일터와 이 나라를 위해서 섬기고 수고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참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옵시고, 오늘도 병중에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을 만나주시고 일으켜 주셔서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과 역사 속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